자, 오늘 버추얼 이 일차인데요. 갑작스럽게 버추얼이 된 김대충의 유튜브 인사용 영상입니다. 지금 자고 일어나서 목이 좀 잠겼지만 인사하겠습니다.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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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쇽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이요. 하이요. 반갑습니다. 김대충 새롭게 태어난 어, 연휴 기간 동안 <laughs> 아니 지금 근데 목이 잠겨서 이게 목소리를 높게 내면 그게 더 이상하더라고요. 약간 연휴 기간 동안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낮게 내다가 몸 풀리면은 아니 아니 목 풀리면 그때 다시 할게요. 그 뭐죠? 연휴 기간 동안 다이어트하고 어, 성형해서 돌아온 김대충입니다. 그렇게 봐주시면 될 듯. 쇽 쇽 쇽 쇽. 아, 아무튼 이거 유튜브 인사했고요. 다음 영상부터는 아마 버추얼이 들어간 그 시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빠이빠이.